기관평가가 A, B, C를 맞았다. 그러지만 이러한 것보다는 케이디아이, 이번에 이사장님이 되셨습니다. 쭉쭉쭉 하면서. 저번에 했던 이사장은 전혀 경제학을 모르고 그 뭐, 그 운동권 이사장이었기 때문에 평가 지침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녹취 파일도 못 틀게 한 데가 이걸 틀으려다가 차마 이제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그 경인사 이사장님, 음, 이분이 누구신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어떤 기관장님이신데요. C를 맞은 기관장이겠죠.
예.
자, 그런데 여기서 전임 이사장이 운동권 이사장이어서 전혀 경제학을 몰라서 특정 연구기관에게 나쁜 평가를 줄 수 있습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죠.
예.
이사장의 개인적 경험, 뭐, 그렇죠. 경력, 그런 것이 기관 평가에 영향을 준다면 그게 그 조직이 온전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당연히 시스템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이분이 농촌경제원 연구원장님이시나 앞으로 나오세요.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한두봉 원장인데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운동권 이사장이 평가해서 그걸 수용을 못 하겠습니까?
어, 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제가 틀어드릴까요?
네, 네. 아, 저희도 기억이 안 나는데요.
틀어드릴까요? 틀어드릴까요?
네.
맞았다 그랬지만 이러한 것보다는 케이디아이 이번에 이사장님이 바뀌었습니다. 이사장님이 연대 경제과 교수 하시던 분입니다. 그래서 많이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눌렀어요?
지난번에 했던 이사장은 전혀 경제학을 모르고
그러면 안 되잖아. 자, 잠깐만. 마이크 끄자.
그 뭐, 그 뭐 운동권 이사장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그 간사들 간의 합의로 녹취된 걸 털지 않기로 했는데, 그건 사실상 그걸 피해가는 방법이잖아요. 그거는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시, 예, 그거는 맞지 않습니다. 서로 간에 약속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럼 혼자서 그럼 국정감사 하실 거예요? 양 간사 간에 합의를 하고 협의를 해서 하는데,
지금 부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녹취에 대해서.
예. 자, 마이크 다시 그 이어서.
제가 처음부터 이, 이거를 틀려고 안 했지 않습니까? 부인을 하니까 트는 거지.
아니, 본인이 수용하든 안 하든 합의를 안 됐으면 못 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위증에, 위증에 가까운 얘기 아닙니까?
스물네 분이 국정감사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는 어떻게 그렇게 편파적으로 운영하십니까?
편파가 아니에요.
편파적이죠? 어떻게 편파적이지 않습니까?
우리 조승래 의원이 편파적이에요.
자,
다른 분들은 다 그렇게 다 협의를 해서 합의해서 양해하에 하고 있는데 혼자만 따로 하려고 그러면 됩니까?
시간 좀 다시 늘려주세요. 시간 좀. 네.
나중에 십 초 더 드리세요. 자, 하세요, 빨리. 아니, 다 협조해서 하는데 혼자만 독특하게 하려고 합니까, 그래?
자, 부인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부인을 하니까.
아니, 왜, 그,
제가 처음에 이거, 이거 녹취가 있는데 틀 생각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부인을 하니까 제가 틀은 거지요.
자, 그렇다 해도, 자, 그래도 이게 합의한 사항대로 가셔야죠.
인정을 했으면 제가 틀었겠습니까?
우리가 스물네 분이 계세요. 다른 분들은 그렇게 할 줄 몰라서 서로 양해하고 협조하고 합니까?
아니, 그런데 이걸 도대체 왜 이 음성 파일을 못 틀게 한 겁니까?
아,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상임위 규정에 서로 합의하에 하게 돼 있는 거예요.
뭐 아까 틀었지 않았습니까? 아까 김포군으로 틀었잖아요. 아까 그건 틀었지 않습니까?
녹취는.
영상, 저 음성 파일을. 왜 이것만 못 틀게 하는 거예요?
자, 시간 넣으세요. 시간 가게 하세요. 아니, 아니. 아, 하세요. 빨리 질의하세요.
아니, 위원장님 내 질의를 방해하고 있잖아요, 자꾸 지금.
시간을 스톱 시켜놨었어요. 방해하지 않았어요.
자, 참 운영 좀 잘 좀 하십시오. 예?
질의하세요. 딴소리 하지 말고.
운영 좀 잘 좀 하세요. 예. 질의할 테니까 끼어들지 마세요. 제 질의 시간이니까 끼어들지 마세요.
자, 질의하세요, 빨리.
자, 기억이 안 나십니까?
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예. 유월 삼일 날 확대 주간회의라는 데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걸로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사석에서 얘기를 했으면, 뭐 사석에서 얘기했으면 제가 뭐 굳이 뭐 사석에서야 뭐 대통령도 욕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건 공식 회의석상에서 한 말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제가 녹취를 틀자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원장님은 뭐 경력이 아주 화려하시네요. 예. 윤석열 캠프, 캠프에서 농업정책을 총괄하셨고, 인수위 자문위원을 하셨고, 뭐 그렇게 대통령과 가까우니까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으신, 없으신 건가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적절하다고 생각하세요? 조금 전에 경인사 이사장님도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본인의 무능을 왜 문동권 이사장이라고 하면서 전인 경인, 경인사 이사장을 욕보입니까? 야, 우리 좀 잘 해보자 그러면 되는 것이지. 자, 다음 넘겨주세요. 들어가세요. 전 대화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들어가세요. 넘겨주세요. 예. 지금 이 농촌경제연구원 블라인드 익명 게시판 글을 모임, 모임을 보면 보시고 있죠. 그 경인사 이사장님 잘 보십시오. 이 정도 심각한 수치면 청원배심을 해야 되겠다. 세상에 말이 안 된다. 막 이런 거. 이게 뭐에 관련된 것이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논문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예, 처음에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일 날 양곡 소비량 조사 진단과 개선 방안이라는 이 논문 신청을 합니다. 신청에는 저자가 김상효, 최재현, 김용기 이렇게 삼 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넘겨봐 주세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됐는데 거기는 한두봉이라는 이름이 갑자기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익명 게시판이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자, 그, 그 뒤에 보십시오. 그래서 저희들이 이게 어떻게 정상적으로 된 거냐라고 경인사 자료 제출 요청을 했더니 이렇게 타임라인을 만들어 왔습니다. 거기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마지막 논문 게재가 확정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김상효, 최재현, 김용지라는 이 삼 인의 저자만 있었습니다. 그러다 최종 논문 게재가 결정이 확정된 이후에 느닷없이 농촌경제라는 케이씨아이 등재지입니다. 농촌경제연구원이 발행하는 거기에 갑자기 한두봉이라는 이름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경위가 어떻게 된 것이냐. 자, 그래서 이거는 그 경인사 윤리규정이라든지, 예, 저기 보시면 나오죠. 윤리규정. 예, 실질적으로 공여한 사람들. 윤리규정 그, 예, 있고요. 넘겨주세요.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런, 이런 과정을 진행했나라고 확인을 해봤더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학술정보팀이라는 데서 한두봉 원장을 추가하자라고 제안이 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정상적입니까? 그래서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이사장님하고 국무조정실장은 농촌경제연구 한, 한두봉 원장의 아까 말씀드린 확대 간부이고 공식적인 회의석상에서 한 얘기입니다.
그런 부적절한 발언과 관련된 내용 하나. 두 번째로 논문 공동저자로 참여하게 된 과정에 대한 석연치 않음, 그리고 그 내부 직원들이 지금 들끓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철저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하시고 감사 혹은 조사를 진행하셔서 종합감사 전까지 저에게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사장님 그렇게 해 주십시오.
예, 뭐 저는 지금 처음 듣는 말이라 예, 예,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제가 자료를 다 드렸, 드릴 테니까 여기서는 답변하지 마시고 경위를 확인하고 파악하셔서 종감 때까지 저희들한테 보고를 해주시면 그걸 토대로 해서 다시 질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관계 파악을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